나 진짜 많이 먹을 거야.
나는?
카메라 잠깐 꺼도 돼?
아, 주작 방송하면 안 돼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두릅 아줌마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호박스틱 한 박스 드릴게요.
미미야, 가자.
응. 오늘 가게 가야지.
가게 가요?
어, 가게 일찍 갔다가.
올 때 내 거 그거 좀 싸와.
뭐?
스모크 피자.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왜?
그만 먹어. 살쪄, 살쪄.
인형이세요? 얘 인형이야?
일상은 좀 이쁘지? 캠핑이 아닌 일상은 좀 이쁜가? 달라 보이나? 뭐해?
뭐가?
어딜 쳐다봐 자꾸. 다리가 안 보여. 여보, 나 이뻐?
인형 같아.
운전 조심해. 또 한눈 팔지 말고. 근데 비가 지금 생각보다 꽤 많이 온다, 그지? 우리 이런 날 원래 우중, 우중 캠핑 해야 되는데.
내가 어쩔 수 없지. 일을 가야 되니까.
어.
그래서 오월이 돼서 너무 바쁘지.
아, 사월인데. 사월이요. 삼, 사월 달에 진짜 저희가 와 엄청 많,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홍천에서 또 해오름이 할머니 할아버지는 또 지금 거품 물고 있고.
맞아. 애 보고 싶어가지고, 그지?
어.
해오름하고 놀면 되게 재밌거든요. 말장난하고 놀면.
어. 그
아, 그리고 저희 홍천에 지금 농사, 밀린 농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손이 모자라서 저희가 내일 가서 좀 도와드리려고요. 내일은 또 이제 시골집 며느리로 돌아갑니다.
대리, 내가 끝날 때쯤에 같이 가서 일해줄게.
알았어.
오늘 할 게 너무 많아서 나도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마트에 올라오는 사진과 편집은 다 저희가 직접 하고 있거든요. 너무 바빠.
너무 바빠. 이것도 우중
<laughs> 비 오는 날 이거 들어가나?
우중 피자집?
그러니까 나 요즘에 살 빠졌어 진짜.
그래?
어, 이거 <laughs> 이거 넣고 다니거든요. 이거 아니 이거 먹으니까 제가 이거 진짜 찐으로 제가 화장실도 좀 너무 잘 가고 살이 좀 빠졌어요 진짜로. 이게 성분이 진짜 그 합성 섬유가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도 호박이 항상 호박이 언제나 좋으니까 그리고 맛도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먹어보면서 제가 저희 마트에 올려놨는데 호박가 자꾸 사, <laughs> 살이 자꾸 빠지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해서
근데 붓기도 좀 빠지고 붓기가 확실히 진짜 다음 왜 전날 막 피곤하면 막 손도 붓고 발도 붓고 되게 엄청 붓는데 이게 막 식욕 감퇴 이런 건 전혀 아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식욕도 많이 줄었어. 혹시 저 만나는 분 있으면 제가 이렇게 좀 챙겨주려고 저도 맨날 이렇게 까먹으니까 차에 이렇게 넣고 다니거든요, 몇 포씩. 광고하려고 한 게 아닌데 제가 왜 그러냐면 이렇게 갖고 다니거든요.
<laughs>
<laughs> 제가 저도 먹고 막 누구 만나면 제가 이거 먹어보라고 여자들은 항상 이런 거 좋아, 좋으니까.
근데 이게 님이 여기 호박에 빠지다 모델이거든요.
어, 아 근데 진짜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네.
저희 아는 분도 이거 그래서 제가 준 거 먹어보고 확실히 어, 덜, 덜 붓고 좋은 것 같다고 해가지고 두 박스나 샀거든요.
어쩌다 보니 또 이거를 말씀드리게 됐는데 진짜 드시고 싶으면은 저희 마트에밖에 판매를 안 하고 있거든요. 안 붓고 저 요즘 맨날 압박 스타킹 신고 다니는 거 알죠? <laughs> 요즘에 잘 안 신거든요. 잘 안 부어서. 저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요즘에 한 달 동안 먹은 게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바뀐 게. 어, 화장실도 진짜 화장실도 너무 잘 가가지고 좀 더 먹어보긴 할 건데, 아니 근데 우연치 않게 또 내가 맨날 갖고 다니는데 차 안에 이게 있어가지고 집에만 놔두면 깜빡하니까 여기 이제 가방에 몇 개 놔두고 이게 여기저기 막 놔두고 다니거든요.
깨알 홍보 장난 아니다. 네가 아니
홍천 시엄마도 이거 이만큼 드렸거든요. 지금 되게 잘 드시고 계신데요. 이게 막 다이어트 제품이다 이런 건 아닌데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시너지 효과가 좋게끔, 그러니까 성형이나 뭐 수술 후에 뭐 붓기를 좀 빨리 빼고 싶으시는 분들도 이거 드시면 빨리 빠지고
와이프분들 선물로 주면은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진짜 맛있어요. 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물에나, 물에, 물이나 그 우유 있죠. 우유나 두유 이런 거에 타서 이렇게 드셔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일일 일동.
어, 근데 <laughs> 그건 맞아. 나 너가 화장, 아침마다 화장실 갈 때 너무 부러웠거든. 아무튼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이제 우리 헤어져야 돼.
응.
어, 옷 입어.
응.
나 집 가가지고 편집만 좀 마무리하고 바로 일 도우러 갈게.
알았어.
내 거 그거 스모크 피자 하나만 만들어 달라 그래, 과장님한테.
알았어. 대박이다. 이거 피자빵.
어, 빠이.
빠이빠이.
못 데리러 올 뻔했네.
그니까.
빠이.
아.
꽉 잡아. 우산 이제 다 왔어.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어, 바빠졌어.
어? 왜, 왜? 저희 와이프 미미님은 일하고 있었고 저는 편집하고 이제 와, 미미님 데리러 왔어요.
어, 바빠. 이제 바빠졌어.
어?
바빠요. 봐, 지금 정신 없잖아.
어. 웨이팅이 지금 오늘도 사백 팀이 지금 줄 서고 있는데 무슨 왜, 왜 그러세요? 매니저님? <laughs> 맞아요, 맞아요?
웨이팅 사백 팀 맞는 거야? 주작, 주작 방송하면 안 돼요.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사실 피자 송리단길에
그니까.
뭐, 뭐 만드는 거예요?
얼그레이 하이볼입니다. 얼그레이 하이볼.
뭐
내가 뭐 같이, 같이 모자이크 해주고 있어. 이게 맥주도 수제 맥주에 너무 시원하고 맛있고 너무 맛있어요.
이, 이참에 지금 홍보하는 거야, 지금 가게 홍보? 와, 이 하영 씨 뭐 맥주 잘못 나온 거 없어?
응. 아직 없어요.
이거 맥주 잘못 따르면 나 먹어도 돼?
어, 근데 오늘은 잘못 안 따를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어. 나도 오랜만에 보잖아.
미미야, 나도 일해야겠다.
어.
이거 되게 맛있던데? 와, 이것도 사준 거야? 룸이, 어우.
어서오세요.
이십팔 일날 저희 직원들 다 회식한다는데. 회식, 회식한, 너가 쏘게?
카드, 카드 줄 거야?
난 카드가 없어서.
먹지 마.
아니. <laughs> 수비드 비프 스테이크 피자거든요.
쭈꾸미미랑 수비드 비프랑.
수비드 미미, 아, 수비드 미미래.
어, 쭈꾸미미가 진짜 인기가 좋아.
와, 미쳤네.
나 이거 오늘은 비가 좀 와서 포장 배달, 그러니까 포장 배달, 주문 배달이 좀 많아요. 우리 지금 다 이게 나와야 돼, 메뉴.
뭐야, 뭐야. 와.
어, 지금 좀 이제 퍼 빠지고 가야 되지 않을까?
어. 여보야, 가자.
응? 어, 가자, 이제.
저희는 이제 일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어, 춥다. 좀 비 오니까 좀 쌀쌀하네.
어? 어, 어.
여보도 고생해. 이제 여보 고생해야지. 편집.
나 지금 계속 고생하, 고생하다 왔는데.
편집도 해야 되니까 또 고생해야 되잖아.
어, 편집할 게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아, 나 오늘은 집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눈물의, 어, 눈물의 여왕 좀 봐야겠다.
눈, 눈여 보자. 눈여, 눈. 어, 눈여 보러 가자.
본방사수 해야겠다, 오늘은.
뭐 먹을 건데?
밖에서 기다려.
응. 와, 이거 누가 만든 거야?
내가 열매 반대 만든 거.
아, 진짜?
어?
어때?
현금밖에 안 된대.
어?
현금밖에 안 된대.
지금 비가 와서 이게 더 이상 못 참겠어가지고 홍어무침 잘하는 데가 있거든요. 홍어무침. 그
홍어무침이랑 파전, 뭐 해물파전?
모듬전.
모듬전.
모듬전 사가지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눈여 보면서 오늘 한.
아, 그렇게 하면 몰라. 눈물의 여왕.
근데 어떤 사람이 너한테 이주빈 닮았대.
이주빈 누구야?
이주빈.
이주빈?
어.
그 너무, 그래?
어, 근데 다, 어디까지 아니야. 닮았대. 이거 아부성일 수도 있으니까.
아, 그래?
솔직히 이주빈이랑 김주현보다 니보다 안 이쁘지. 넌 나만의 장원영인데. 내일 홍천 가는 거지?
응.
내일 두릅 따러 갈 거예요.
어, 내일 두릅 따서 맛있는 거 먹자.
일단 저희는 홍어무침이랑 모듬전 사러 좀 갈게요.
어.
뭐야, 뭐야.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봤어?
어, 지금 조금씩 시작한다고. 빨리 가자. 나 밟을게.
그러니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갑니다, 갑니다. 저희 지금 뭐 사와가지고.
눈물의 여왕 빨리 봐야 돼.
어.
신용카드 썼네?
그냥 아무나 없었어. 미안해.
음, 그래. 그거 세금, 세금 빼놓은 건데. 빨리 가자. 눈물의 여왕 보러.
어.
아, 친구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뭐 먹어?
아, 가자, 먹어서.
가자, 가자, 가자.
응. 마지막 장면이 저거, 저의 저거였어.
와, 저희 동네인데 되게 맛있는 집이거든요.
아오.
홍어, 홍어랑 모둠전.
아, 닌자야, 아파. 뭐라 그런 거야?
너 울지 마.
음. 음.
아, 우리 거 피자에 맥주가 맛있는데.
그니까.
이거 먹어. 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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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동강대 안 먹어? 맛있어?
음.
음. 미미야, 너무 좋다, 그지?
음. 얼마만이야, 우리?
그니까.
드라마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야식 먹는 거?
아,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좋아.
잠깐만. 음.
음, 자, 안녕. 먹어요.
찾은 거야?
음.
음. 넷플릭스로 안 보고 생방으로 보니까 좀 쫄깃하다.
음. 음.
그지?
음. 나는 군살인데 군살 하나도 없이.
이나영 말하는 거야?
음, 음.
너가 그런 말 하면 욕먹어, 자기야. 비 오는 날에 홍어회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홍어무침.
야, 나 맥주 이거 먹었다. 좀 알딸딸한 거야?
아, 너무 맛있다잖아요?
응. 뭐 그래? 그만 먹자. 뭐 하는 거야?
난 넷플릭스 보고 싶은데.
어떡해.
그럼 가격도 잃어버리고 다 잃어버린다는 거 아니야? 도착한 지 이십 분 만에 끝났습니다. 저희는 일단 드라마 보고 내일 홍천에서 만나요. 두릅 따러 갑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눈여보면서 지금 우는 거야?
아, 카메라 가까이 대지 마. 나 지금 세수해가지고. 아, 맞다. 저 음식 챙겨야지.
음식 챙겼어.
아, 챙겼어? 야, 엄마 그냥 간다.
응.
너 놔두고.
오리고기, 오리고기 챙겼어요. 이거 몸보신 좀 하려고.
나 골랐어? 여기는 더워 이제 못 입어.
여긴 꽃개미 방이에요.
이거는 아마.
여긴 저희 테라스. 안녕 티니핑들. 오늘 여보가 드라이빙?
응.
저희는 오늘은 미미님이 운전을 하고 이제 저희 이제 출발합니다.
응. 어, 이거 이거 리모컨.
어.
더 있어?
홍천에서 만나요.
응.
반갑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골, 시골집 며느리 왜 이렇게 오늘 또 도시 며느리처럼 하고 온 거야?
응?
너무 이쁜데?
그래? 탁배가 원래 좀 화가 많거든요. 아랫도리 화가. <laughs>
혜율 할아버지 숨어 숨어 숨어.
아, 우리?
안 데리고 왔냐?
네.
왜?
혜율
헬미 안 온다 그래가지고 돌아가래.
아,
안 데리고 왔다니까.
어딨어 해오름? 에이씨, 일로 와.
다시 집에 가.
야, 집에 가, 집에. 나 얘 안 데려온 줄 알았어.
<laughs>
여기를 안 내리면 어떡해요?
어, 고구마 냄새.
아, 이게 난로 펴놨네?
어, 고구마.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그 게임에 완전히
우와. 이거?
오가피, 가시 오가피.
아, 이거 두루?
응.
야, 이게 더덕이에요?
응. 딴 게 엄청 좋아.
아.
또 미나리 싹이라는 거야. 미나리가 아니고 미나리 싹.
미나리 싹? 싹?
어.
아.
이게 일 번이야, 두릅보다도.
아.
두릅 따러 가자.
이거 아빠 씻어놓고 씻은 거야.
음, 이거, 이거 생고고. 고구마 여기다 구우니까, 난로에다 구우니까 진짜 맛있어.
일하려고 온 거 맞지? 먹기만 해야 하는 날이야? 어?
아, 일하려고 했더니 오늘 못한대. 땅이 안 돼가지고 지금 밭이 안 된대.
어. 땅 물어서 어제 비 많이 와가지고.
음. 너무 맛있어. 우리?
음. 이거를 그냥 물에다 데우면 돼.
배우면 돼?
어.
섞어서 거기다가.
두릅 어딨어?
아, 아빠 있는데.
우회를 딱 잡고 이렇게 부러져서 안 돼, 이거는.
위, 어.
뿌려줘도 괜찮아요.
키가 커서 얘는 어, 오케이
여기를? 오케이.
어.
이렇게?
오케이. 어, 야야야,
어머.
제껴, 제껴.
왔어 왔어 왔어.
제껴도.
딱 제껴.
아따.
오케이. 얼굴도 딱 보이고 해.
<laughs> 따, 따, 따.
이거, 이거 따?
어.
어, 오케이.
아, 이렇게?
어, 오케이.
어.
키가 크니까 아주 좋아 좋아.
어. 얘도?
어, 자, 오케이.
이렇게 따면 또 나요?
그럼 이거 잘라야 돼 이제.
어.
여기 여기 잘라버리면 돼.
아, 잘라야 돼요?
어, 이거 딱.
딴 거야?
어.
뭐야?
홍천 두릅, 두릅, 두릅 아가씨 아니에요. 두릅 아줌마예요. 두릅 드시러 오세요. 다. 우이짜.
너무 많아.
그렇게 해도 돼.
어, 이렇게 해도 돼.
그만 따, 그만 따.
버리고 너무 커.
카메라 욕심을 좀 내고 있는 건가?
카메라 욕심이 많아요. 이게 다 두릅나무야. 여기 있는 거.
그래, 여기 지금 여기 있는 게 다 두릅나무예요, 저희.
어, 썸네일 좀 찍어봐. 두릅 아가씨예요.
아, 바람을 맞은 느낌. 가자 가자. 우리 오늘 숯불에다 먹자. 숯불에다가.
숯불?
어.
어, 너무 좋지. 어, 튀김, 불튀김, 불튀김.
아, 두부튀김 좋지.
미치겠다. 어이구, 많이 따네.
<laughs>
예, 저기도 봐. 이렇게 저기, 저기 같은 데도 가서 나무에서 자르는 거도 보고.
응. 아, 저거 맞아. 우리 저거 명이한 몇 조금만 떠, 떼올까?
그래.
이거 좋잖아, 여기야.
뭐 또 뭐.
오케이. 아, 이거 지금 찍는 거 있잖아.
인삼, 인삼은 인삼 있는 곳은 극비다, 극비.
그거 자르는 거 가르쳐줘.
비밀이야, 비밀?
여기 나 알아.
많이 자르면 아닌 거 알지?
어. 알았어, 저기 가 있어.
농장을 우리가 다 훔쳐갈까봐 지금. 그지?
어, 이것만.
걱정해서 있어.
여보 또 오늘 입 터지겠는데?
어, 미치겠다. 여보도 오늘 터지겠는데?
나 오늘 입 터뜨릴 거야. 나 진짜 많이 먹을 거야.
나는?
어?
아,
야, 시댁에 와서까지 그러면 어떡해.
입만 터질 거야?
카메라 잠깐 꺼도 돼?
너 단단이잖아.
아, 그 그런 말 하지 말라.
<laughs> 비싸기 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와, 되게 커.
와.
우와, 너무 이쁘다. 이뻐서 못 따겠다. 그지? 어, 이런 걸 싸 먹어야지.
음. 음. 명이나물을 되게 좋아해.
난 좋아하는 게 많아.
어?
그, 그거 알아?
뭐?
식욕 많은 사람이 그것도 많대.
어. 내가 왜 살쪘는 줄 알아?
<laughs> 너 요즘 살 빠졌잖아.
가자, 가자.
명이꽃, 꽃 같아.
그러니까 삼겹살 여기다 구워가지고 자랑하려고 또?
아니? 이건 더덕이고 이게 인삼이야.
인삼이 뭐야, 엄마?
이거. 이건 더덕.
그래서
장례삼이야, 장례삼.
장뇌삼, 장뇌삼.
어. 너도 뜯은 거야 지금?
어.
며느리 주려고.
아, 며느리 주려고?
너 말고 며느리.
그래야.
저기 닫으면 더워.
그러니까 바람이 바람이 많이 부네.
응.
태워가지고
응.
불 붙으면 여기다 넣어.
응.
괜찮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우.
내가 고기를 좀 구워놔야겠네.
어.
어, 그냥 씹어서 이파리까지 다 씹어 먹어.
이거까지?
어, 다 먹을래?
먹어, 먹어. 어떻게 먹은 거야? 그냥 먹으면 돼?
응.
그냥 어, 그렇게 하면서 이파리까지 다 먹어.
바로.
씹어서.
써.
어, 다 있어.
<laughs>
다 먹어.
그냥 쭉쭉 먹어. 빨리, 빨리, 빨리.
아기가 먹어야지.
음, 약이야. 이럴 때 먹지 못 먹어.
육 년짜리를 그냥 뽑아온 거야?
어, 응.
응.
땀나?
응.
음.
맛있어?
음, 괜찮아. 그래도 먹을만해. 음. 그래, 너도 먹어.
뭐야?
어. 내 건 없어.
그냥 누구도 있어.
있어.
그거 하나 있잖아.
있어. 응. 야, 한 입에 먹어.
어, 소주 있어?
괜찮아, 그래도.
어, 쓰네.
응.
오, 죽인다. 요즘 봄두릅.
진정한 숯불구이.
어, 이게 바로 연탄구이, 연탄구이.
연탄구이다.
이거 오가피, 이게 오가피고, 이게 두릅이거든요.
어.
이거랑 한번 같이 똘똘 말아서 먹어.
음.
더덕 싸게.
음.
어, 두릅 맛있다.
음.
가요.
어우, 야, 너무 세.
아, 내가 알아서 할게.
가요는 너무 좋아.
어, 밥 먹자, 밥.
이 주라고 니들래 일로 오라고 나오라고. <laughs> 없는데.
이거 이렇게 하고 있어 이십오 분만 끓이면 된대, 미미야.
아, 그래?
어.
이거는 좀 먹어본다고?
어.
안 익었으면 어떡해? 잘 익었어?
응, 다 익었어.
띠띠띠.
아이고, 먹을게.
어, 맛있을 것 같은데.
응, 와.
응.
맛있어?
응.
이게 참나무 같은 거 막
응.
응.
집어넣어서 싸먹어 이렇게.
응.
그건 그냥 생으로 찍어 먹어도 되니까 이거. 이거 뭐, 어, 표고.
아, 이거 표고버섯?
설마, 아빠 오리고기 줄까? 한번 기다려.
물렁물렁해.
이십오 분 넣어야 돼.
한번
끓는 물에. 응.
먹어.
이거, 이거 생표고를 묻혀서 이게
응, 응.
저거 찍어 먹어.
들기름에 찍어가지고.
진짜 맛있다.
응.
응?
음, 진짜 맛있다.
그지?
오리고기? 어, 오리고기 지금 하고 있어.
생수가 없, 없지? 차에.
어? 없나? 주물럭인데 매운 거.
응, 응. 매운 거.
그럼 후라이팬에 데워갖고 넣자.
아, 그럴까?
그래, 저, 저 엄마가 후라이팬에.
음, 이거 그냥 여기다 놓고서 쭉 데워.
됐어.
이게 생오리야.
이거 먹어?
어.
됐어?
오리, 오리.
맛있게 먹어?
어. 먹어봐.
응.
아, 맛있다.
됐어, 됐어. 얘 먹여.
야, 이거?
음.
맛있겠다.
뭐 매운 거 먹어야 돼.
왜, 왜, 왜.
아, 국물, 어.
음.
음.
오리고기 맛있지?
음.
신박님이 추천을 해줘가지고 유튜브 중에 신박, 신박티비라고 있어.
음.
우리가 너무 잘 먹는다고 음. 오리고기를 하나 보내주셨어. 또 오리야, 이름이.
또 오리야?
어.
아, 그래?
음, 맛있어.
음.
이렇게 오리 주물럭이랑 아, 진흙구이, 진흙구이?
오.
아, 시원해.
음.
야, 너무 더워.
그래?
야,
하자, 하자. 아유, 우리 부모님들 만수무강하십시오.
한 잔 빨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맛있네.
음.
맛있지?
꽤 많이 맵진 않고 괜찮은데?
며느리랑 와서 좋아?
그럼요.
음.
일주일에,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오는 것도 되게 힘들어요.
음.
바쁘니까 먹고 살아야지.
어.
음.
바빠.
미미님은 좀 자주 오고 싶어 하는 거고.
귀여워. <laughs>
이렇게 해서.
그 위로 올려.
어.
해오름 누룽지 밥 줘?
와, 이걸 어떻게 갖고 와? 저기 위에다가 쏟아야겠다. 대박이지?
비주얼이 죽인다, 야.
야, 이거 봐. 해오름 이거 봐.
와. 와.
이거 먹어, 이거.
음,
미쳤다. 이게 오리 한 마리야.
음. 아까 그 위에 소스 뿌린 게 이 맛이구나.
어. 어, 맛은 마늘.
음. 맛있다.
뭐가?
음.
따라서 그래서.
숟가락 베베. 음, 음, 맛있는데?
진짜 맛있지? 진흙구이.
음.
미미 몸 보신하기 할 겸 부모님이랑 같이 먹으려고 갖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밥도 되게 맛있는데?
음.
어, 대추, 대추랑 인삼이랑 다 들어있네.
음. 오리 미쳤다.
그러니까.
맛있네.
고기가 담백한데.
맛있어?
음.
응?
담백해 고기가.
어, 그러니까.
연하고.
우와, 맛있다.
음. 시골집에서는 요런 걸 먹어줘야 돼.
그러니까 이런
먹어.
응, 먹잖아.
거 한번 사 먹으려면은 되게, 그러니까 해 먹기도 귀찮잖아, 되게. 아, 그 위에 소스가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되게 맛이, 그 소스 찍어 먹는 맛 있잖아.
어.
그 맛이 난다.
맛있어.
음, 그러니까 남녀노소 다 잘 먹겠다, 이거.
그래. 음. 이거 밥이 맛있어.
음, 되게 맛있어.
밥 맛있지?
음.
어, 캠핑 다닐 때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먹는데.
그러지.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
음.
소, 소스 안 끼얹었을 때도 맛있는데 이 소스가 들어가니까 더 맛있는 거야.
음. 음.
며느리 때문에 별걸 다 먹어봐.
그러니까.
며느리 때문에 별걸 다 먹어봐요. 늙어질 때까지 사줘라?
협찬, 협찬 제공해줘.
협찬 제공해줘.
<laughs>
<laughs> 갈라, 갈라봐.
이런 게 맛있는 거야.
어, 갈라봐.
또 먹어?
아니, 보, 보는 거야. 근데 고구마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음. 음. 진짜 맛있는 고구마. 진짜 맛있어.
그래?
음.
응.
탕 고구마.
음.
어, 배불러. 이번 주는 이제 저희가 캠핑 대신 주말에 저희 일상을 보여드렸어요.
우리 오늘 보수도 신고 그 일하러 왔는데, 그지? 또 먹고만 가네.
다음 주에 심어.
어? 다음 주에? 다음 주에는 근데 우리 캠핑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안 보여. 절로 가.
안 보여.
아,
우리 둘이 하고 싶은데.
아, 너 왜 또 흥흥거려?
아, 몸살이 너무 심하게 걸렸어.
몸살 맞아?
어? 어?
오늘 아무것도 못하겠네.
뭐래?
아니, 아까 호- 임동근 인삼도 먹었는데 진흙구이 먹고 몸보신도 하고.
어. 밤에?
아니야, 너 몸, 너 몸살이라면서.
아니야.
아무것도 못하겠네.
아니라고.
<laughs> 아니, 몸살이니까 밥 먹고 푹 자.
배가 너무 불러.
어, 배불러.
해루, 너 진짜 지금 빨리 안 씻으면 아빠 두 번 다시 홍천 안 와? 그다음에 빨리 씻어.
싫은데 몇 번 씻어.
아니 이게 홍천만 오면 말을 안 듣는 거야 진짜.
할머니가 씻어야지. 메롱.
어디,
<laughs> 많이 잤는데?
<laughs> 깨글. 깨글. 깨글.
어.
나도 자고.
응.
아까 해여름이가 자고 있는데 카메라로 찍어놨던데?
오호, 좋아, 좋아.
뭘?
좋아, 좋아.
우리 자는 거.
진짜?
나 안 찍었는데?
그랬어?
응. 이 못생긴 아빠는 뭐 하신 거예요?
아.
할마 물 다 받았어. 할마.
그래, 난 내일 여기 홍천에서 또 일 있으니까 여보 혼자 해놓으면 데리고 가.
어, 어, 침 나와.
너 얼굴 빨개졌어 이거 했는데.
어.
이제 꽃게미 밥 먹고 이제 가자.
응, 가야지.
어. 저희는 일박 이일간의 이 모습을 또 보여드렸는데 저희의 일상을 시골집 며느리, 제대로 된 시골집 며느리가 어떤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다, 어, 다음 영상에서는 캠핑 영상에서 만나요 저희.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어, 맞다. 우리 구독자 선물 주기로 했는데 매, 매번 영상마다.
어, 빨리 드려.
살짝
댓글 남겨주신 분한테는 호박애를 선물로 드릴까?
아, 호박에?
어,
그럴까?
옆으로 가지 마봐.
어.
제가 이번 영상에 보여드렸던 그 호박 있죠? 호박 스틱. 어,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을 추첨 통해서 호박 스틱 한 박스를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제가 직접. <laughs>
다이어트에 고민이신 분들, 그 다음에 붓기
붓기. 붓기 고민이신 분들 한번 아니면 또 한번 먹어보고 효과를 한번 보고 싶다, 어떤지 한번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호박 한 박스 있죠? 한 박스 그거 선물로 드릴게요.
삼만 오천 원 상당 미미님이 쏩니다.
음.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호박 스틱 한 박스 드릴게요.